담배꽁초 화재와 법적 책임. 우선 여러분께서 아파트에서 담배를 피우셨다면 그 화재의 원인이 명확하지 않더라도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민법 제760조에 따르면 여러 흡연자가 동시에 흡연하고 그중 한 사람의 담배꽁초가 원인이라면 모두가 공동불법행위자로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법적 리스크가 될 수 있습니다. 형사 책임도 있다. 그리고 화재로 인명피해가 발생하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흡연이 금지된 공간에서의 흡연은 과실로 간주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실제 사례로 알아봅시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다룬 사례를 보면 동일 시간대에 흡연한 3명이 모두 연대 책임을 지게 되어 각자 1억 2천만 원을 지급해야 했습니다. 반면 다른 사례에서는 증거 부족으로 흡연자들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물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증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구상금 폭탄을 피하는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구상금을 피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1. 지정된 흡연 공간 이용하기. 아파트 복도나 계단은 절대로 피하시고 지정된 흡연 구역에서만 피우세요. 2. 담배꽁초 처리 습관 개선. 담배를 피운 후엔 꼭 불을 끈 뒤 지정된 재떨이에 버리세요. 3. 행동 로그 및 CCTV 확보. 자신의 흡연 시간과 장소를 기록하거나 CCTV 영상을 확보하면 나중에 법적 책임 회피에 큰 도움이 됩니다. 4. 공동주택 내 안전관리 강화. 입주자들끼리 흡연 부스를 마련하고 안전관리가 강화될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결론. 자신이 직접 담배꽁초를 버리지 않았더라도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꼭 자신의 흡연 습관을 점검하셔야 하며 향후 법적 분쟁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법률 상담을 통해 자신의 법적 리스크를 확인하고 구상금 방지 전략을 맞춤형으로 안내받아보세요. 상담 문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